북한산 view와 forest view가 공존하는 카페. 여기는 북한산 카페 육이칠육입니다. 단체, 가족, 연인들이 행복을 나눌 넓은 공간과 꽃내음 가득한 생화들과 함께하는 이곳의 특별함을 소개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 제가 여기, 여기를 와서 가장 그 감명 깊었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 상당히 규모가 큰 레스토랑에서 그 찹쌀 호두 과자를 만들게 된 이, 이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음. 예. 제가 그 호두과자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천안에 가면은 꼭 거기에 그 황, 그 무슨 호두과자를 꼭 먹었었는데 제가 그걸 먹고 한번 탈이 한번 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만히 봤더니 밀가루다 이게 만든 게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한번 찹쌀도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배합을 많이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저 배합을 했는데 맛도 있고 소화도 잘 되고 그래서 이런 맛을 손님들한테 한번 드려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찾으시는 분들이 뭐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재료를 보니까 재료가 지금 야채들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 재료가 있는데 재료 공수는 어디서 어떻게 하세요?
네. 네. 저희는 직접 저희가 저렇게 화분에다가 어, 좋은 비료를 넣어서 정말 농약 없는 무, 그리고 저희가 어, 여름에 이런 때는 밭에서, 겨울에는 저렇게 화분에 키워서.
아, 음. 음.
네.
아까 그 파스타 먹어봤는데 이게 보통 다른 음식점에서는 상당히 이 맛이 강하거든요.
네. 네.
어떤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단짠 단짠 이런 부분인데 저는 처음 먹어본 오늘 느낌이 상당히 그 심심하면서도 이 감칠맛도 나고 입에 확 감기는 게 저 이런 맛 처음이에요.
네. 네. 아, 아, 그러셨, 아, 아, 그러셨습니까?
그래서 이, 이렇게 간을 맞추시는 어떤 비결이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자랑하셔도 돼요.
결혼하자마자 그 요리학원 다녔어요.
아,
그래서 육 개월 코스를 해가지고 이론과 실기와 해가지고 합격을 했, 그래서
이거 몇 년 하셨죠? 만드신 게?
어, 십칠 년도 십칠 년도부터 했으니까 예, 칠 년, 팔 년째네요.
음.
뭐 유명한 사람한테 제가 좀 배웠죠, 사실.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예, 제 솜씨가 아니고요.
그 북한산 카페 육이칠육에서 그 좀 인상 깊었던 것들은 지금 그 이탈리아 음식을 지금 직접 하- 하고 계시는데 이거를 하게 된 계기하고 그래서 가장 자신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북한산 카페, 저희 카페는 어, 백운대와 인수봉 이런 곳에서 저희들이 이렇게 카페를 하고 있는데 여러 고객님들께서 오셔서 좀 즐기고, 음, 좋은 공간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서 파스타와, 어, 리조또, 뭐 빵 종류는 약간 있고요.
음.
저 호두과자, 어, 특별하게 그 찹쌀을 넣어가지고 한 거라 참 쫀득하고 맛있고.